질문이 아무도 없으시면 제가 손 들고 말하고 싶었던 게 꼭 있었어요.
얘기해 주세요.
<laughs> 사실 아까 관찰 예능이 아니라고 설명을 살짝 하셨는데 제가 해본 바로는 이게 약간 관찰 예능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.
보통 추리 예능이면 사건에 포커스를 맞춰서 추리를 해가는 식으로 그게 풀어지곤 하는데 저희 예능 같은 경우는 사건을 풀어가고 있는 저희 일곱 멤버들을 관찰하는 재미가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쪽으로 되게 관찰 예능이 살짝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게 있어서 되게 그런 쪽으로 한 명 한 명 보기에 너무 매력적인 일곱 분이 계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곱 분 사이에서 내가 할 역할은 막내로서 귀여운 것밖에 없겠다 싶어서 최대한 귀엽게 많이 했거든요. <laughs> 저희 일곱 명이 많이 많이 궁금하시고 그리고 그런 사건 속에서 어떻게 풀어가는지 이분들이 어떻게 유재석으로서 그리고 뭐 이광수로서 각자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가는지가 궁금하시다면 진짜 보실만 하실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질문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?
정말 말씀을 잘하신 것 같고.
예.